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이 회의 십팔 번입니다. 목적 찾는 거고요. 자, 크리스천 탈봇이라는 사람이 general manager인데 그 사람은 뭐를 대표해요? On behalf of 그 호텔팀 전체를 대표한대요. 그 사람이 기뻐했다. 뭐에 대해서? 당신의 칭찬에 대해서. 근데 그 칭찬은 우리의 충족시키고 초과하는 거예요. 뭐를요? 제시 레들릿이라고 하는 웨딩 그룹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초과한 것에 대한. 그러니까 넘치게 잘했다라는 거네요. Thank you for choosing our hotel. 우리 호텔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oth for your accommodation. 뭐에 대해서? 당신의 숙소로 그리고 당신의 웨딩 피로연으로 우리의 호텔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해요. 여기까지 봤을 때 목적이 뭐가 됩니까? 바로 사 번이 되겠죠. 긍정적인 평가를 해준 것도 이용해 준 것도 감사하려고. 답은 사 번입니다.